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 수리남 가정에서 자란 장진영입니다.
결혼 2년차 김선영.
할딥싱입니다.
결혼한 지 5년 된 하요한.
이아영입니다.
저희 가족은 아빠, 엄마, 누나, 동생, 저 이렇게 다섯이고요. 동생은 중국의 우슈라는 무술 안에 산타 선수로 활동 중이고요. 전 MMA 파이터로 활동을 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그냥 일하고 엄마랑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. 다른 분들 거 보니까 잠을 되게 잘 주무시는데 제가 원래 야행성이라 계속 뒤척이고 이래서 그게 좀 걱정입니다, 저는.
Take this for you can this thing.
선장이신 아버지가 수리남에 갔다가 저희 어머니를 만나셨고 거기서 결혼을 해서 누나랑 저랑 거기서 태어나고 3살 때 한국에 넘어오게 되었습니다. 이중국적을 다 가지고 있어서 한국에서 군대도 갔다 왔습니다.
나 반죽 못해. 손들.
나 반죽 못해.
Wash your hand.
왜? 나 반죽할 줄 몰라. 아니, 한 명은 블랙이랑 놀아줘야지. 내가 블랙이랑, 아니 블랙이랑 놀아주면 내가 한다고.
그건 내가 해야지. 내가 해야지.
내가 해야지.
반죽 내가 할게 그러면.
동생이 오랜만에 집에 온 김에 엄마가 로띠를 만들어 주셨어요. 이게 수리남에서 많이 먹는 음식이거든요. 로띠는 밀가루 빵에 또띠아를 만들어서 인도식 카레, 감자, 뭐 계란이 들어갈 때도 있고 이거로 싸서 먹는 음식이에요.
로티 알아?
한국 사람은 로티는 몰라서 난만 말하는 거예요. 인도 사람 다 로티도 난 말하는 거예요.
Mix. When they use your whole hand, use your finger like this. Only your finger.
장수 손가락 사이에 들어간 걸 비벼가지고 벗겨서 또 그걸 반죽해서 내가 내 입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.
네가 먹는다. 그치.
아...
보자. 되네. 할 수 있었대.
수리남은 더치를 많이 쓰거든요. 근데 학교에서 영어를 따로 배워요. 엄마가 한국에 오셔가지고 TV 보면서 한국어 공부하시고 바로 영어 선생님으로 일하셨어가지고 소통의 문제는 전혀 없었어요, 저희 집안은.
와, 이렇게 다 도와주네.
나중에 서진이도 이렇게 도와줄까? 응?
오.
Your head with this thing.
아, 나도 지금 오호. 보이나세요? 나니까 할 수 있는 거야.
이게 뭐야, 니 얼굴처럼 됐어.
에이.
익으면 오, 완전 죽이네. 좋아 좋아.
근데 형이랑 동생이랑 사이가 엄청 좋아.
그쵸.
동생이랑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운동을 시작했거든요. 같이 운동한 게 한 10년 정도 되니까 척하면 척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
샴페인.
아, 맛있다. 우와, 한식 조리 기능사 국가기술.
요리사네. 요리 저거 배웠나 보다. 나도 요리 학원 다닐까?
지금? 뭐?
그냥.
잘 하는데 왜?
그러니까.
잘하는 사람이 왜 요리하는 거야?
<laughs> 잘하지.
엄마가 요리를 되게 잘하세요. 김치도 혼자 담그시니까 명절 음식도 그냥 하시고, 한국에서 제사를 지내다 보니까 동태탕? 그거 끓이시고 전하고 산적, 꼬치도 하고 온 가족이 모여가지고 만두 빚고 이랬어요. 어릴 때부터.
아, 예뻐. 공룡이야, 공룡. 와.
안 나와?
끝났어? 아, 진짜.
설마.
에이, 나오겠지. 이런 거 항상 같이 온 가족이 모여서 보는 필수 시청 그게 있어요. 이제는 약간 슈돌로 넘어갔어요, 저희. 어릴 때 보던 프로에서는 다문화 그런 프로그램을 전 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. 지금 보면은 이런 프로가 많이 생긴 것 같고 많이 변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가 한국에 왔을 때 엄마가 스트레스 받아 하셨던 게 뭐냐면, 엄마가 저희를 데리고 다니면 시장 같은 데를 가면은 피부색도 그렇고 막 이렇게 막 만져보고 이런 데 만져보고 막 이랬다고 전 들었어요, 어릴 때. 근데 요즘 방송 보면은 이렇게 누구네 누구네 뭐 하나 더 주고 인식이 많이 변화가 된 것 같아요.
나 비 갖고 와.
네가 가져와.
나 이미 누웠어. 니 갖고 와.
야, 미쳤나?
나 이미 누웠어.
되게 없어도 되고요. 저희 집안에서는 동생이랑 형이 없어요. 엄마가 저를 부를 때 처음에 그렇게 불렀던 것 같아요. 진, 세영이는 세, 누나가 이름이 장율이거든요. 율, 율, 율 이렇게 불러서 저희 집에서 누나, 뭐 형 이런 말은 없습니다. 저희는 호칭을 부르는 거죠, 호칭을. 그럼 스파링 못하겠네. 거의 한 2년 만에 글러브 끼는 건데. 네 내년에 아시안 게임이잖아. 네가 내년에 잡아야 네가 국대 되는 거 아니야?
응.
니는 분석 같은 거 안 하잖아.
시합하는데 분석하러 가는 사람이 있어.
같이 운동하면서 좀 내가 잡아주면 되는데. 제가 지금은 동생이랑 저도 그렇고 이렇게 좀 크지만 이렇게 보이지만 둘 다 마르고 많이 왜소해가지고 학교 폭력이나 이런 것도 많고 그래서 운동을 같이 시작한 것 같아요. 운동 자체는 다른데 기본적인 베이스는 같다 보니까 동생이랑 가끔씩 모여서 같이 겨루기 해보고 오 이거 좋은데 하면 가르쳐주고 이렇게 돼서 서로 약간 피드백 공유를 많이 하는 사이예요, 저희 집. 네 two가 안 되면 네 two가 연습 때도 주춤주춤해서 못 나가는 게 시합에서도 안 되잖아.
그건 맞아.
그래서 그래. 연습 때 그걸 던져보고 충분히 성장할 기회가 있어. 여러 사람이 해봐야 돼. 여러 사람이 그렇고 리딩도 그렇고 진짜 다른 운동 진짜 많이 해봐야 돼.
이거 잠꼬대 아니지?
말다?
응.
나 지금 눈 뜨고 있는데? 이게 옛날에 그거 아니야? 옛날에 우리 자는 척 옛날에 우리 옛날에 엄마가 어릴 때는 같이 잤거든요. 항상 엄마가 자라고 잔소리를 했어요. 그래서 엄마 우는 소리 들리면 그 생각이 나서 웃겨가지고 엄마는.
제가 코골이를 한다는 건 알았는데 제 코골이에 깨는 걸 몰랐는데 <laughs> 신기해가지고 한번 다시 봐도 돼요? 신기하다. 그래서 불면증이 심해가지고 어릴 때부터 잠을 잘 못 잤어요, 제가. 일요일 날 항상 먹는 음식이에요. 어릴 때. 헐, 대박. 냄새 맡고 일어났다. 직전에 엄마랑 얘기했거든요. 엄마가 깨우라 그래가지고 냄새 맡고 일어나겠지 뭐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일어난 거예요. 근데 절대 동생을 안 깨워요. 절대 안 깨워. 자기 혼자 다 먹어.
엄마 이거 대표 놓을 거니까 잘 먹으면 밥 이거 잊어버리지 말고 그러면 또 설거지해라. 그리고 여기 와인 글라스 있어. 조심해. 깨지 말고.
동생이랑 한 침대에서 이렇게 같이 자고 뭐 대화를 떠들고 이렇게 한 게 정말 오랜만인데 되게 기분이 많이 묘했어요.
되게 든든해 보였어요. 로이도 다 크면 지금 화면에서 본 가족처럼 친구처럼 지내고 싶어요.
이제 막 사회에 나가는 저와 같은 친구들에게 저랑 같이 이렇게 눈치를 보고 좀 심한 말도 많이 듣고 뭐 그렇게 자란 아이들이 지금 사회를 나간다면 우리는 남들에게 없는 특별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단 말이야. 세상은 많이 변하고 있으니까 눈치 보지 말고 너가 하고 싶은 거 해라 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.